어두워지고 있는 이 시간에 나가고 있습니다. 풀메를 하고 4시 50분. 오늘 항상 모이는 멤버들끼리 그 코리아 타운을 가기로 했어요. 아이 없는 밤 외출을 하고 싶다. 저는 웬만하면 어두워지고 나서 외출은 좀 별로 안 좋아하는 편이긴 한데 10시 넘어서 집에 들어오지 않을까 싶은데.
実際はそんなに見てない。
見てない。
私もね、K-POP は好きだけど、韓国ドラマ見たことないんですよ。ね。あれ久々の活動だったんだ。誰かが送ってくれるの。これどうしていくらかはもうわかんないんだけど。
집에 왔습니다. 드디어. 택시가 잡힐까 좀 걱정했는데 다행히 택시가 빨리 왔어요. 12시 17분, 이제 25일이 되었어요. 이 시간에 집에 왔으면 그냥 잠이나 잘 것이지. 이렇게 그라탕이랑 닭가슴살 소세지를. 와, 나 이 와중에 이 단백질부터 챙겨 먹는 <laughs> 아, 진짜. <laughs> 위아래에서 킁킁거리는 <laughs> 미치겠네. 닭고기 냄새 나니까 미치겠지. 미안하다. 이렇게 됐다. 미안해. 한국에서는 단 한 번도 친구들 만나서 술 먹고 밥 먹고 집에 들어와서 뭐가 허기가 진다던가 이런 적은 단 한 번도 없었거든요. 진짜로. 그 반대로 배가 찢어질 토하고 잤으면 잤지. 제가 한국에서 이런 적은 정말 한 번도 없었는데 일본인 친구들하고 약간 이런 술자리나 모임을 갖게 되면 집에 와서 그렇게 허기가 져요. 애들이 먹는 양이 너무 작아. 제가 한국에서 친구들 만나가지고 1차, 2차, 3차, 4차 이렇게 가는 거를 일본인 친구들은 아마 상상도 못할 것 같은? 제가 오늘 먹은 거 정말 정확하게 말했어요. 가로 세로 5cm, 5cm 정도의 부침개 2조각, 그리고 두께 2cm에 두께 2cm 한 요만한 길이 요만한 삼겹살 조각 한 3조각, 4조각, 그리고 메추리알 2개 정도 크기에 주먹밥 2알. 이게 다예요. 나머지는 다 그냥 하이볼, 뭐 맥주, 물배야. 더 경이로운 건 다들 똑같이 그렇게 먹었음에도 불구하고 다들 나머지 마지막에는 아, 배불러서 못 먹겠다고 그 삼겹살 한 조각을 남겨. 그 남은 삼겹살 한 조각 먹는 게 저이긴 한데 막 배고픈 상태로 집에 오는 거야. 그럼 집에서 한바탕 더 먹어. 근데 이게 신기한 게 남편도 똑같아. 남편도 어디 술 마시러 갔다 오면 집에 들어오면서 아, 배고파, 뭐 라면, 약간 이런 식으로 말하면서 들어오거든요. 이번에 한국 갔을 때도 정말 1차, 2차, 3차, 4차 가면서 <laughs> 정말 배가 찢어질 것 같았거든요. 나는 먹고 싶은 내가 좋아하는 게 바로 눈앞에 있는데 배가 너무 불러가지고 더 이상 들어가지 않는. 일본에서는 정말 약간 소꿉장난도 아니고 약간 깨작거리다가 약간 멈추는 약간 그런 느낌이 들어가지고 아마 집에 들어가서 이렇게 12시 넘어서 야식 먹고 자는 사람 나밖에 없을 거야. 무서워, 무서워.
うん。あ、2週間、2週間っていう。うちも言われたけど、これ。
그지, 사랑. 코리안 정원. そう。 1이 어디 있을까? 1. 아, 아따. あ、なにかわいい。 <laughs> おうちあげる。 오늘은 12월 3일 1시 12분입니다. 두 군데 출근을 해야 돼가지고, 그리고 지금도 2시부터 1시간 정도 미팅이 있을 예정이고, 오늘의 간식을 하나 먹겠습니다. 오늘 어제 안 까먹었어요. 2일 거부터 먹겠어요. 2일 여기 있다.
비행기 모양. 잘 모르겠어요. 여기 안에 미니언 이렇게 나와 있어. 저렴한 밀크 초콜릿 맛. 오늘 3일짜리는 나중에 좀 피곤해지면 먹을게요. 월요일은 아니지만 왜 이렇게 기분이 <laughs> 별론지 모르겠어요. 연말이라 그런가? 갑자기 뭔가 확 지친다는 느낌이 너무 세게 오늘따라 이렇게 아둥바둥 아둥바둥 매일매일 생활은 하고 있는데 왜 나의 생활은 편해지지 않지? 부터 시작해서 <laughs> 하지만 내가 지금 귀찮다고 모든 걸 다 놓아버리면 다음 달에 나는 뭘 먹고 살아? 약간 이런 생각도 들고. 저 트리 너머로 애들이 가끔 저를 이렇게 보고 있을 때가 있어요. 가끔 뭔가 시선이 느껴져서 딱 쳐다보면 애들이 나를 가만히 쳐다보고 있어. 화이팅! 아, 피곤해. 미팅이 끝났습니다. 1시간 반. 근데 여러분, 내가 너무 꽉 막힌 사람인 건가? 나는 잘 모르겠어. 잘 모르겠는데 들어봐요. 뭔가 젊은 사람의 그런 텐션일지도 모르겠는데 이제 화상 미팅을 하잖아요. 근데 보니까 오늘은 집이더라고. 그래서 오늘 미팅이 30분 조금 늦어져가지고 시간에 약간 조금 루즈한 사람인가 보다니 이러고 말았는데, 아, 자기가 조금 목이 아파서 병원에 갔다 오느라고 조금 늦었다. 배경도 집이고 해서 아, 괜찮으시냐, 지금 독감 유행하니까 조심하셔라, 막 이런 얘기하면서 시작을 했는데, 미팅이라고 해도 말이 미팅이지 그냥 둘이서 막 그냥 이렇게 막 그냥 얘기하고 떠들고 약간 그런 분위기긴 하거든요. 할 거는 하면서도 많이 좀 이렇게 부드러운 분위기라고 해도, 아니 미팅하는 도중에 담배를 필 수가 있는 거예요? <laughs> 나는 그게 너무 충격적이었거든요. 내가 너무 꼰대야? 나는 그게 너무 뭔가 이 사람 매너가 똥이네 이 생각을 했거든요. 뭐 물론 실제 만나서 만약에 미팅을 했다면 그런 일은 안 하겠죠. 담배를 안 피는 사람도 있으니까. 설명을 하느라고 나의 시선은 자료를 계속 보면서 설명을 하니까 이 담배를 이렇게 피는 순간은 보지를 못했는데 어느 순간 봤는데 손에 전자담배가 <laughs> 쥐어져 있는 거예요. 너무 깜짝 놀라서 내가 나도 모르게 한 3번 정도 확인한 것 같아. 쳐다보면서. 나 살다 살다 미팅하다가 담배 피는 사람 진짜 처음 봐. 내가 이상한 거 아닌 거죠? 다 이상한 거죠? 이거는 이상한 상황인 거죠? 오늘은 특별히 맥주. 맥주는 살찌지만 맥주. 짠! 아, 제가 어제 이렇게 해서 먹었거든요. 끝까지 얘가 차갑더라고. 뒤에 갈수록 미지근해져가지고 맛이 없잖아요. 마지막 한 모금. 근데 마지막까지 차갑게 먹어가지고 어제 맛있었어. 양배추로 끝날 줄 알았죠? 크리미 그린 카레 컵 누들입니다. 저 그린 카레 엄청 좋아하거든요. 아이고 사랑아, 너 이거 못 먹어. 와, 진짜 완전 찐 카레 냄새가 난다. 이렇게.
면치기를 하니까 그 향이 확 더 증폭되는 느낌인데 향신료 향이 제대로. 와, 이거, 와, 이거 쟁여템. 이게 약간 흉내낸 그런 맛이 아니라 그 나라에 가본 적은 없지만 진짜 진또배기의 맛이 납니다. 맛이 굉장히 깊고 막 되게 맛이 여러 겹이 막 쌓여있는 것 같은 느낌? 향신료 향도 되게 강하게 나고요. 와, 이 컵누들에서 나오는 그 똠양꿍? 그 컵라면도 진짜 맛있거든요. 그건 진짜 옛날에 나왔을 때 너무 맛있어서 미친 듯이 먹었어요. 처음엔 기간 한정으로 나왔다가 너무 인기가 있어가지고 어딜 가도 다 품절. 이래서 아예 지금은 그냥 기본 메뉴로 항상 나오는 메뉴가 됐거든요. 얘도 그랬으면 좋겠다. 진짜 너무 맛있다. 전 그린 카레를 좋아해서 그런 걸 수도 있는데.